구제와 섬김을 활발하게 하지만 세상적인 봉사단체도 아닙니다. 교회는 인간적인 모임이 아닙니다. 만약에 인간적인 모임이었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박수 받았을 겁니다. 환영받았을 것입니다. 대단히 칭찬받았을 것입니다. 왜요? 엄청난 기부를 했거든요. 엄청난 기여를 했거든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교회는 돈으로 움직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돈에 의해서 움직이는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돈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움직여지는 곳입니다. 교회는 성령에 충만할 때 순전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인간적인 생각에 파고 들어오면 파고 들어올수록 위험해집니다. 교회는 오직 성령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있을 때 가장 건강하고 가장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